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원기둥입니다. 자, 오늘의 콘텐츠는 요새 6월 8일부터 학교 이미 개학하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학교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싸야 할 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기본 준비물은 이 가방입니다. 가방은 학교 생활하는데 꼭 필요한 거지요. 안 들고 갈 수가 없는 존재지요. 먼저 이 가방 안에 이제 가방이 이제 준비물이었고, 아니 기본 준비물이었고 안에 이제 들어가는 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한 준비물은 보시다시피 있는 이 공정 마스크 KF94나 80 치과용 마스크입니다. 왜냐면요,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이제 마스크를 학교에서도 써야 돼요. 안 그러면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. 아무튼 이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 이 마스크는요, 이거를 포함해서 3개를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. 왜 3개를 준비해 주셔야 되냐면요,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요, 마스크는요, 이렇게 우리가 활동을 하다 보면 이렇게 땀도 나고 뭐 물도 먹고 하다 가지고 여기 뭐 묻히고 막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게 물에 묻으면요, 능력이 저하된대요. 막 KF94인데 뭐 이상한 거 뭐 미세먼지 다 들어오고 뭐 그렇게 된대요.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 KF94 보건용 마스크는요, 3개를 준비해서 말려가면서 쓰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두 번째 준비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준비물은 이 알림장입니다. 이 알림장은요, 선생님이 내주신 숙제나 가정통신문을 학교에서 집으로 갈 때 이제 까먹지 않게 해줄 수 있는 뭐 그런 거라고 보면 되는데, 아무튼 이 알림장이 두 번째 가방 속에 들어가는 준비물이었습니다. 자, 이 세 번째 준비물은 필통입니다. 이 필통은 말입니다. 이거는 이제 공책을 정리하고 교과서에 글을 쓰고 그림 그릴 때 학교에서 주로 여행이란다. 자, 이걸 그냥 학교에서 주로 많이 쓰는 겁니다. 그럴 때. 아무튼 이거는 진짜 꼭 필요한 겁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그 외에는 가정통신문을 담을 수 있는 우체통, 그리고 이 청소도구입니다. 잘 보셨습니까? 오늘의 콘텐츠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